히나야, 우리 클레오, 클레오파트라 저음으로 하자.
198일차 시로 시로 마시로 오늘도 반갑잖아
이리 와.
클레오파트라?
크크크.
응.
어, 이리, 이리 와봐.
그럼 처음엔 좀 높게 해야겠네? 오케이. 호.
안녕, 클레오파트라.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.
안녕, 클레오파트라.
개나.
안녕, 클레오파트라.
안녕, 클레오파트라.
똑같은데?
다시, 다시, 다시.
아, 잠깐 똑같은데?
아, 더 낮아져야 돼?
안녕, 여보보다.
더 낮아.
어, 어,
안녕.
안녕, 클레오파트라.
안녕, 클레오파트라.
세상에서 제일
그거 그냥 찐따잖아.
세상에서.
우리 귀엽고 깜찍하게 thirty-one 하자.
응. 어, 그래.
어때?
아, 오케이.
오른쪽에서.
귀엽고 깜찍하게.
귀엽고 깜찍하게 thirty-one.
아니요.
1, 2, 3.
아, 안 귀여워.
야, 근데 이거 안 귀엽다고 하면 억까 아닌가요?
아니야, 이거 억까 아니야. 이거, 이거 안 귀여워.
아니,
싫어해, 그래,
야, 내가
귀엽게 하려면.
안 그래?
보여줄게.
그냥 ASMR 아니야? 뭐, 막상 자기 차례 되니까 못하겠죠?
어! 유.
뭐 꼬라고?
야, 이거 아니지.
8.
구, 키, 키, 이.
진짜 개 패고 싶다, 진짜.
이렇게 하는 거야, 원래.
흥.
이.
흐엉 이러네.
야, 해라.